어, 오늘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릴 사항은 어, 입시와 관련된 건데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은 거치는 스트레스가 뭘까 고민을 해볼 때 입시 스트레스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와 관련해 가지고 오늘 그러면 이 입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근데 미리 뭐 말씀을 드리면 사실상 그 해답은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방법은 좀 있지 않을까 한번 같이 고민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는 그 참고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도 이제 학원에서 좀 일을 했었기 때문에 입시계에 대해서 조금은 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무엇보다 제 아내가 또 양천구의 고등학교 고이 교사로 또 좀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제 입시 관련된 사항들을 늘 정보를 이렇게 접하는데요. 오늘 좀, 어, 다소 이렇게, 어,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한번, 어, 같이 고민해 보면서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연령대가 좀 다양한 것 같은데, 어, 현재 지금 이제 곧 십일월 십사일이 수능이죠. 고삼이나 고이 대입을 앞두고 있는 자녀를 지금 낳는, 어, 자녀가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 예, 두 분밖에 안 계시네요. <laughs> 오늘 주된 내용이 대입과 관련된 건데, 근데 또 보니까 이미 대입이라는 큰 그 선을, 산을 넘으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아니면 그 대입을 목전에 둔 이제 학생도 좀 앉아 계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사항은요, 그 그냥 단순하게 대입을 이제 소재로 삼아서 이야기를 하지만, 대입만이 아니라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좀 행동을 하면 스트레스를 치유할 수 있을까, 적어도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행동은 뭘까, 이걸 좀 고민을 해서 봤습니다. 그 사람의 집중 시간이 사실 십오 분이었는데 오늘 프로그램 보니까 일곱 시에서 또 여덟 시 삼십 분까지더라고요. 여덟 시 삼십 분인데 이렇게 길게 하지는 않을 거고요. 짧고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질문 받고 질의응답하면서 어, 좀 궁금했던 점이라든지 또 함께 이제 나눠야 될 어떤 이야기가 있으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어머니들, 뭐 선생님들 모두가 다 입시와 관련돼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좀 극심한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올라가죠. 청소년 스트레스라든지 우울감 이런 건 해마다 증가하는 걸로 뭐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요. 어, 예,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런 거겠죠. 예, 희망하는 대학이라든지 희망하는 고등학교라든지 희망하는 회사에 들어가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되니까 특히나 더 과거보다 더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 원인이 뭔지는 좀 많이 고민을 해보고 좀 한번 탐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분명한 건, 네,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 입시와 관련해서 대한민국은 입시공화국인데 어쨌든 이 입시공화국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한 번쯤은 입시와 관련해서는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예, 또 극단적인 경우는 예, 입시와 관련해 가지고요, 이렇게 성적이라든지 진학과 관련해서 자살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예, 사실 그 저는 그 좀 갑작스럽게 좀 우울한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만 어, 이 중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는 자살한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살한 사람을 다섯 번이나 봤었거든요. 예, <laughs> 예, 군대에서 봤습니다. 제가 장교로 예, 있었는데요. 그 일반 사병들은 볼 수 없지만 저는 자살한 사람을 이제 그 자살한 군인들 근처에 못 가게 이렇게 헌병대라든지 수사관이라든지 다 올 때까지 지키고 있어야 되고 막 이런 임무가 좀 있었거든요. 어, 다 공통점이 극단적입니다. 그리고 순간적이고 충동적입니다. 대부분 자살한 친구들이. 예. 목매단 친구들, 뭐 이게 총을 머리에 쏜 친구들 등등등. 예. 끔찍한 얘기는 더 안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그 아까운 그 소중한 생명을 정말 아깝게 그렇게 날려보내는 경우 봤는데, 제가 경험하고 제가 본 바로는 이 다섯 명의 친구들이 예, 다 충동적이었는데요. 학생들의 어떤 자살도 충동적이죠. 사실 어떻게 돌이켜보면 대입의 어떤 입시는 인생을 멀리 봤을 때 사실 좀 지난날 잊고 넘어갈 수도 있는 문제이기도 한데, 사실상 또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크게 와닿으면 이런 극단적인 선택도 할 수 있는데, 이게 다 원인이 스트레스 때문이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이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안 갈 수 있는 그런 방안 뭐가 있을까? 삶에서 어떻게 좀, 음, 소중한 삶을 더 가치 있고 풍요롭게 살 수 있을까? 이걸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예, 오늘 그러면 이런 스트레스를 좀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좀 최소화하고 스트레스를 안 받고 좀 좋게, 아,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아이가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가 필요할까, 이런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사실 기계적으로 제가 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예, 물리학 공식처럼, 수학 공식처럼 제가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명쾌하게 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어, 제가 그래도 이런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이런, 어, 실천을 하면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또 우리의 오늘 그 강연이 인문학으로 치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문학에서 그나마 좀 이런 게 좀 실천이 된다면 낫지 않을까 하는 대목에서 오늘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는 책을 좀, 어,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 아리스토텔레스라고 다 들어보셨죠? 아리스토텔레스. 예. 이천삼백 년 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삼백 년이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삼백 년 전부터 이미 있었던 사람이고 이천삼백 년 전 글입니다. 이 니코마코스 윤리학. 그래서 좀 어렵죠, 사실 이 글이. 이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는 책은요, 주제가 딱 정해져 있는 책인데, 우리 인간은 어떻게 하면 행복을 추구하고 이 행복을, 예, 잘 얻을 성취할 수 있을까를 두고 이제, 어, 한, 예, 작성된 글입니다. 예. 어, 혹시 읽어보신 분 계신가요? 니코마코스 윤리학. 아, 아무도 안 계신가요? 예, 알겠습니다. 예. 벌써 혹시 졸리신 건 아니시죠? <laughs> 예. 예. 어, 예. 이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는요, 당연히 우리가 스트레스의 반대말이 행복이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에서 말하는 행복은 어떻게 실현되기에 우리가 그럼 이, 사, 이 책에서 말하는 행복을 통해서 입시 스트레스를 좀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단서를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 대목에서 좀 이 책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 유인물 받아보셔서 다 아시겠지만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이제 개념어인데요. 프로네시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윤리학 책에서는요. 예. 풀어서 말씀드리면 실천적 지혜라는 건데요. 갑자기 이런 말이 나와서 죄송한데요. 오늘 이거 하나만 좀 알고 가셔도, 어, 뭐 제 오늘 강연의 주제이니까 네, 뭐 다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 앞서 뭐 입시 스트레스는 그냥 상황으로만 이제 들으셔도 되지만 오늘의 핵심 주제는 프로네시스입니다. 프로네시스. 예, 이 실천적 지혜. 이 실, 실천적 지혜가 뭐냐 이건데요. 사실 또 해법, 해법은 아니지만 이 실천적 지혜란 뭐냐면요. 이성과 감성을 적절하게 때에 맞춰서 늘 행동하는 걸 실천적 지혜라고 합니다. 예. 요거 하나만 좀 이해하시면 오늘 이게 끝입니다, 사실상. 예. 너무, 예, 당혹스러우시죠? 예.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나름 어떤 기대도 좀 가지셨을 수도 있겠는데, 실천적 지혜, 이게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말을 하고 있거든요. 습관으로 이게 만들어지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아는 게 아니라 습관. 예, 그럼 같이 한번 좀 뭐 살펴보면요. 예, 실천적 지혜인데요. 그럼 입시 상황에 대한 이성적인 분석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 첫 번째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부 못하는 친구가 학생이 혹은 자녀가 있는데 이 자녀에게는 저 냉철한 혹은 어, 합리적인 분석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디가 좀 잘못되어 있고 어떤 걸 좀 더 노력하면 성적을 올릴 수 있는지 이런 분석을 해야겠죠. 이때 필요한 게 이성적인 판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없이 그냥 못하는데 잘하기를 바란다면 어 그래 잘해, 그냥 너는 할 수 있어, 그냥 감정적으로 격려만 한다고 해서 어떤 이 상황들이 극복되지 않는다라는 게 실천적 지혜입니다. 좀 이해가 되시나요?
늘 이성과 감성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뤄서 때에 맞춰서 적, 적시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마다 다른 거죠. 근데 그 기준은 뭐냐면 이성과 감성을 잘 조화시켜서 어떤 해법을 자꾸 찾으려고 하는 게 실천적 지혜입니다. 근데 일회성이 아니고요. 상황과 상황마다 계속해서 이 실천적 지혜를 습관처럼 만들려고 하면, 예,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가 행복, 행복이라는 걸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었는데요. 인간의 삶의 목적이 뭐냐 했을 때 행복이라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데요. 좀 어려운 말로 유다이모니아라고 하는데 좀 좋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좀 뭐 좋은 영혼의 상태. 그런 좋은 영혼의 상태는 어떻게 수행되고 성취될 수 있느냐? 예, 이런 실천적 지혜를 발휘해야 된다라고 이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알고 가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예, 입시 상황이 이성적인 분석이라면 우리 아이가 어, 수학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수학을 어떻게 해서든 좀 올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같이 모색하고 그 고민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단순히 감정적으로만 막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또 중요한 건 감정적인 아닌 이성적으로만 막 이렇게 분석만 한다고 해서 예, 그 아이가 변화가 되지는 않겠죠. 예, 이와 함께 당연히 감정적인 격려도 같이 있어야 됩니다. 예, 어, 뭐 엄마가 생각했을 때 어, 이렇게 이런 학원 혹은 이런 공부를 하고 지금 수능 완성을 아직 덜 끝낸 상태이니까 수능 완성을 좀 더 한 번 더 복습해보는 게 낫지 않겠니? 감정적인 어떤 그런 경, 이성적인 분석과 함께 감정적인 접근도 같이 가야겠죠. 이때 감정이라는 건 당연히 분노가 아닙니다. 이거밖에 못해! 이런 식으로 <laughs> 접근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예, 아무래도 좋은 방향으로 예, 격려와 사랑과 관심이겠죠. 아리스토텔레스는 관심과 사랑과 격려를 특히 강조하고 있는데요. 예, 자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예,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요. 예, 제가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도 예, 아무래도 이제 저도 저는 철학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예, 철학 전공을 이제 석사 과정이든 대학원 시절에는 사실 배고픈 시절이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입시계에서 이제 열심히 예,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지냈는데 놀라운 건 열 명 중에 열 명 다 그랬습니다. 정말로. 칭찬을 하면 더 열심히 하더라고요. 예, 칭찬을 하면. 저는 논술이라는 과목을 가르쳤었는데요. 논술 과목을 막 이렇게 가르쳐 글을 썼는데 뭐 빨간 줄 막 긋고 너 이거밖에 못하겠네, 안 되겠다 이러는 순간 아이의 표정은 굳어지고 또 하기 싫어하는 게 역력히 보였는데요. 야, 잘 쓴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좀 고쳐서 이렇게 다음번에는 좀 이렇게 반영해서 써보자 이러면 숙제를 해보더라고요. 예. 그냥 제 경험상인데요. 뭐 물론 제 경험이 무조건 어, 다 맞다고 일반화시킬 수는 없는데 분명한 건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래도 칭찬과 함께 냉철한 분석이 있으면 적어도 예, 이런 상황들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방안들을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아까 우울증을 통해서 자살까지 이어지는 건 분명 어떤 극단적인 상황이 있었을 겁니다. 감정이 극단적으로 치우친 경우죠. 근데 실천적 지혜가 발휘 안 된 거죠. 실천적 지혜라는 건 늘 가운데 있는 거거든요. 이성도 적절히, 감정도 적절히. 근데 극단으로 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님께서도 아이가, 즉 아이에게 감정에 대한 극단으로 가지 않도록 이성과 감성을 적절히 섞어서 이렇게 대우해야겠죠. 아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학생도 자기 스스로에 대한 이런 낭만적인 어떤 해석만 할 게 아니라 좀 자기 현실을 직시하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를 좀 분석을 해보고 성적 올릴 수 있는 어떤 노력도 있어야겠죠. 이성적 노력. 그런데 그와 함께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또한 어떤 노력을 해야겠, 노력해서 뭔가 이루어야겠다는 의지, 이런 것들이 다 같이 곁들여 있어야지만 학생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오늘 뭐 포인트는 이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는 실천적 지혜라는 프로네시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삶 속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행복을 이룰 수 있을까? 예, 이성과 감성을 적절하게 섞으면 그래도 우리가 좀 더 행복에 도달할 수 있는 길에 가까이 가지 않, 가까이 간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사실상 예, 끝인데요. 이게요. 입시 스트레스가 복잡한데 오늘 그래도 이 복잡한 이야기들을 어떻게 좀 풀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정리를 한다면 예, 입시 종류를 좀 이렇게 좀 알아야겠죠. 실천적 지혜처럼 입시 종류를 전혀 모른 채 아, 입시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막연하게 가면 안 됩니다. 냉철하게 아, 입시 제도가 뭐가 있구나, 우리 아이에게 어떤 전형이 필요하구나. 뭐 물론 이런 분석만 있어서도 안 되겠죠. 어, 스트레스 받는 이런 상황들도 있으니까 적절하게 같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어떤 방안, 칭찬뿐만 아니라 가끔 바람도 한번 쐬러 같이 가자. 아니면은 그래 오늘 요즘 뭐 힘든 거 있니? 대화를 시작한다든지, 그렇죠. 사실 수험생들은 너무 예민해서 대화가 잘 안 되죠. 그래도 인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사랑을 통한 인내. 이런 사랑은 당연히 감정적인 거겠죠. 그래서 이런 습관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면 적어도 이런 극단에까지 가지 않는 입시 스트레스를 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어떠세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어, 끝나고 나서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바로 이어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